Good morning.
어, 흐, 흐려지지, 흐려지지 않았어. 해줘, 지아야. 지우를 해줘. 응.
빨리 나.
근데 우리 또 버스는 우
윤희 삼촌, 그래.
재훈 삼촌 축하해요.
축하해요. 지혜 이모 축하해요.
지모 축하해요.
앞에 보고 바이바이. <laughs> 오빠 주사 맞는 거 선물 내준다고.
병원이 너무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네.
지아 여기 봐봐.
가까이.
<laughs>
야, 어디 갈까?
어, 엄마 손을 잡았어? 응? 얼마나 됐어요? 크크? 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어, 크크크크크? 크크크크크크? 그루그루그루그루? 응?
맛이 어때?
이 언니랑 같이 있을까?
더 밀지 마. 더 밀지 마.
색깔 너무 이쁘지, 지아야? 너는 뭐하니?
어디?
음. 안 볼까? 지아야, 우리 왜 집에 빨리 가야 돼?
어, 물 줘야 돼.
꽃 물 줘야 돼서?
어, 빨리 가자.
이렇게 이쁜 꽃을 꽂아봐. 어, 지아 그렇게 하면 되지. 어, 이거야. 가시 이렇게 꽂아보자.
장미가시 조심해.
꽂아. 쭉 넣어봐. 응. 여기다 꽂아줘. 여기다 올려놓고 싶어?
싫어.
그래, 여기다 두자, 우리 그러면.
그러면 안, 어, 안 죽을 거야?
음, 물에 저렇게 잘 꽂아두면은 괜찮을 거야.
지우 아파? 어? <laughs> 춤도 춰야죠, 춤.
무슨 표정인지 봐. 엄마처럼 웃어봐.
<laughs>
우유.
그 누가 알려주신 거야?
할아버지가 우유, 우유 했어.
응. <laughs> 지아야, 저번에는 우랑 유 배웠잖아.
응. 응.
오늘은 뭐랑 뭐 배웠지?
우하고 우유.
오하고
우유.
요, 그치.
아. 아!
뭐? 뭐? 왜? 너 지금 왜 애교 부리는 거야?
저.
안 야.
응.
지아 어린이집 친구들 채이는 뭘 잘해?
응. 아, 책 많이 읽어.
그럼 승아는 뭐 잘해?
아, 근데 양이, 간이 양치 많이 해.
강윤이는? 그럼 지아는?
지아는 이거 해. 이렇게, 이렇게.
미치겠다, 진짜.
<laughs>
지아는 뭘 잘해?
지아는 책을, 아니, 아타타를 좋아해. <laughs>
너는 뭘 잘하냐고.
아타타를 좋아해.
번데기. <laughs> 아.
동영상이야?
김밥 먹는 지아. 그리고 야경.
큐! 유!
아.
와, 지금 대박했어. 뚜껑 닫아줘, 지아가.
오빠가 불어줘, 잡으라.
그래, 해봐, 잡아봐. 가까이. 그렇지, 가까이 가서. 넣어줘봐. 다시 해줘.
<laughs> 아니야, 지아는 좀.
아, 뛰세요!
거기 가!
아, 그만 서. 지아가 쓰라 그래서.
응?
응.
응?
이준이는 엄마 아빠 왔으니까
아하하, 붙여주세요. 지아가 줬어요.
지아 발은 이만한데 지우 발은 이만해.
네.
그지, 지아야?
너무 이쁘게 자고 있어.
아, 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뭐야?